오늘 날짜가 7월 9일 일요일입니다. 저녁에 출출해서 갓 잡은 문어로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문어 손질해 놓은 거거든요. 자, 물이 끓고 있기 때문에 라면 넣고 오늘 잡은 문어를 넣어 가지고 바로 먹도록 할게요. 손질했습니다. 이렇게 통째로 넣도록 할게요. 자, 보이시죠? 이렇게. 사실 이렇게 싱싱한 문어를 어떻게 드시겠습니까? 낚시하는 사람들만의 특권 아니겠습니까? 특권. 자, 문어살 보이시죠? 탱글탱글한 거. 일단은 먼저 국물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국물. 아, 오. 야, 바다의 향기가 그대로 느껴지는데요. 그러니까 문어는 그냥 좀 가위가 없기 때문에 바로 베가지고 입으로 베서 먹겠습니다. 다리 하나 바로 베가지고 먹겠습니다. 야, 바로 이 맛이 이 맛. 쫄깃쫄깃하고 살이 살아있어, 살이. 문어 살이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 다리 한 개 또 먹어볼게요. 바로 입으로 이렇게 뜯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죠. 근데 사실 좀 낚시는 할 때는 힘들어도 사실 문어 이런 맛에 낚시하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어디서 이렇게 싱싱한 문어를 먹어보겠습니까? 진짜 낚시하는 사람들만의 진짜 특권이에요, 특권. 저는 이제 국물. 역시 국물 아닙니까, 국물. 문어로 삶은 라면 국물입니다.
어차피 문어 라면이기 때문에 국물이 와, 진짜 살아있어요. 자, 이렇게 먹을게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자, 다시 문어. 집에서 가져온 김치를 딱 올려 가지고 문어 다리, 그 다음에 라면, 김치 이렇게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물. 자, 김치, 그 다음에 라면, 문어 다리. 자, 요렇게 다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와. 오늘 문어 낚시 하는데 사실 좀 비도 오고 좀 바람도 불고 뭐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리고 또 생각외로 첫 금어기 끝나고 문어 낚시를 하는데 생각외로 문어가 작년에 비해서 문어가 많이 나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좀 씨알도 작고 좀 마리수도 안 되고 이래 가지고 사실 힘들었는데 문어라면을 먹으니까 피로감이 싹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김치도 좀 올려서 김치. 문어에 김치 올리고 문어에다가 김치 올려서 자, 먹을게요. 아, 국물 진짜 살아있어. 오늘 7월 9일 날 문어 금어기가 해제돼 가지고 문어를 잡아서 라면과 같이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